자, 일단 조합을 보면은 꺼나야인가요? 돌소아야. 일단 메인 딜러 하나 있고 그리고 토냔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돌소아야 딜각을 잡아주면서 토냔의 진입각을 봐주는 거예요. 자, 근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팔이 짧습니다. 그래서 팔이 긴 친구들한테는 빨리 이니시를 열 필요가 있거든요. 그럼 결속이 필요해. 결속이죠. 좋습니다. 야무져 야무져. 이럴 때는 프로토콜 들어도 상대가 싸움을 안 당해줘. 돌소아야도 있으니까 프로토콜 대신에 강한 결속 드는 거 좋습니다. 보면은 이제 어느 팀을 상대로 먼저 싸움을 걸어야 되냐. 팔이 길고 poking하는 애들 잡아주면 좋겠죠. 띠띠라든지 뭐 아디나라든지 나타폰이라든지 시셀라라든지 테오도르라든지. 눈 마주치면 박아야겠네. <laughs> 저런! 아야는 자체 생존이 좀 되는 편이라서요. 진짜 막 삼근 이런 카밀로 유키 동시 들어와서 엇갈려는 것만 아니면 아야가 잘 버텨줄 겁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은 알론소보다는 뭐 버거라든지 하다못해 다르코라든지 그런 픽이 낫기는 해요. 알론소는 좀 느린 픽이긴 해서 일단 픽은 픽이고 해야 될 건 해야 될 거죠. 이러고 누구랑 합류를 하면 되냐? 같이 합류했을 때 킬이 날 것 같은 사람이랑 합류하시면 돼요. 그럼 누구겠어? 얀. 얀 템 왜 이래? 템 뽑은 애한테 가자. 아야한테 가자. 아, 얘 이거 뭐야 이거. 좋은데요? 알론소가 또 초반에 센 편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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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설임 없이 싸움 거는 거. 이제 아야 조종하고 있는 거죠. 곰 치면서 근처 곰으로 이동을 해주고 토년도 합류를 해줬고요. 봐봐. 어, 시야 먼저 밝히러 갔어. 봐봐. 시야를 이렇게 먼저 키나? 그냥 이렇게 같이 잡나? 똑같아. 그러니까 시야를 먼저 잡는 게 나아. 이거는 너무 세니까 한번 도와주고 또 이제 올라가. 늑대 있어? 늑대 안 쳐. 그냥 시야 키는 거야. 이거 곰한테 Q 정도 써주고 그 다음 지역으로 이제 이동할 준비를 하는 거지. 이거야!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말한 거! 이렇게 게임하란 말이야 탱커는! 좋은데! 이렇게 해도 다르지 않잖아! 자, 이제 양궁장에 운석이랑 변이 늑대 뜨니까 이제 먹으러 온 거고요. 아, 초반 운영 마음에 들어. 맛있다. 맞아 맞아. 초반 운영을 맛있게 하지 못하는 알론소는 지금 다 뒤져버렸답니다. 이거거든. 자, 지금 보면은 경찰서 라인까지 좀 비어있긴 한데 여기서는 루프를 탈 수단이 없으니까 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래쪽이 좀 차있죠? 맵이 이렇게 반으로 갈렸는데 이러면 저희는 윗라인 먹으면 되겠어요. 이 학교 라인 쪽으로 잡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지금 경찰서에 운석이 있었다가 없어졌잖아요. 예, 여기에 어떤 팀이든 있는 게 확실을 해. 그러면은 여기서 교전을 하고 주문하기에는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하단 말이죠. 지금 돈도 애매하고 차라리 학교 쪽 라인을 파먹고 여기서 주문을 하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뜬 걸 보고 이동을 했어도 늦지 않았겠죠. 지금 팀 조합이 포코를 뽑으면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사고가 난다면 지금 나기 딱 좋긴 해. 자, 지금 경찰서랑 주유소에 오브젝트 다 뜯었고 아군 중에 키오스크 갖고 있는 사람 없죠? 지금 경찰서에 지금 사람이 있으니까 주문각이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이러면 어 지금 여기서 억지로 쓰기보다는 어차피 주유소 시야 잡혀 있으니까 주유소 쪽으로 가서 상자를 먹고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게 좋겠죠. 분명히 이 일차 낮 초반까지는 운영이 괜찮은데 여기서 운영이 말린 거야. 어? 이 타이밍에 돈 써야 되는데? 하고 이제 억지로 쓴 거죠. 오브젝트도 놓치는 거고. 물론 이거 시간 지나서 먹을 수 있었어. 근데 다른 판에도 먹을 수 있었을지는 모르겠어. 그러면 초반에 이제 스노우볼 굴리는 게 동선 하나로 멈출 수도 있었다. 지금 돈 제대로 써졌고 이거 결속 쓰는 타임이 그렇게 좋진 않았죠. 왜냐면 여기는 금구라서 상대가 더 빼기도 애매하고 상자도 있고 더블 여기서 막다가 아야랑 합류하기 위해서 빼는 타이밍에 결속을 써도 되고 결속을 아꼈다가 아야 들어왔을 때 다시 미는 용으로 써도 됐을 것이고 행동과 결속 쓰는 타이밍이 안 맞아요. 그럼 아쉽죠? 지금 결속이 빠져버렸으니까 뒤가 없는 거야. 지금 뒤에 매그너스 한 명 온 거 봤고 순간적으로 보였어요. 그리고 더블유 쿨이 돌 때까지 사리는 거 좋은데 Q는 던질만 해. Q쿨은 짧아요. Q는 던져놨어야지. 궁 땡기고 궁 풀렸을 때 W! 그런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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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로 안 쓰고 상황 보고 지금 매그 온 거죠? 매그 온 거 봤으니까 빨리 상자 까고 도망쳐야 돼.
생존자가
결속이 필요가 딱히 없었죠. 방금 여기 뺄 때. 차라리 교전 도중에 결속을 켜서 모든 피해의 흡혈 효과를 주던가 이속이랑, 아니면 그 없이 이긴 다음에 매그너스 팀이 들어온 거를 벗어나기 위해 결속을 쓰던지. 뭔가 결속 에너지가 찼으니까 일단 쓰고 본 느낌이 들어. 결속에 대한 숙련도가 낮다는 뜻이죠. 아, 물린 줄 알고 빼내려고 썼다. 그럼 인정. 이제 상황 인식이 잘 안 됐던 거지 아군을 위해 써줬다는 거잖아요.
지정되었습니다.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음. 얀이 먼저 들어가 버렸네요. 이건 얀이 실수를 크게 한 거죠. 어, 근데 어떻게? 어, 센스 있어. 이 부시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없죠. Q스킬 던져볼 만한 것 같아요. 이 부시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없죠. 이 부시도 이 부시도 아이템이 손에 들어오면 뇌가 정지하는데? <laughs> 귀여워. 근데 뭘 해야 될지는 알고 있는 것 같아. 아직 좀 숙련도가 모자라네. 시야 먹어야죠. 이거 아군 데리고 시야 먹으러 가자는 핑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이 핑 찍으면 따라오거든요. 보니까 본인이 시야를 켜야 된다는 걸 알아. 동선에 겹치면 시야를 바로 켜러 가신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아군이 다른 데로 움직이면 시야 안 켜고 움직여버려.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큰일 나. 시야 없이 그냥 무대뽀로 여기 들어와서 지금 주문하고 있는 거잖아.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아군한테 핑 찍어줘. 시야 좀 열자고. 아래쪽에 상자 있고 고주가에 사람 있고 지금 룸이 오죠.
이걸 빼먹는 것도 좋았지만 사실 막 value가 좀 옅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 성당 시야 먹은 김에 공장 곧 열리니까 루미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해요. 보니까 좀 아군한테 끌려다니는 느낌인데? 예, 부시 체크 안 하고 있죠. 여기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없어요. 부시 체크가 좀 안 돼. 저 앞에 사람 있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야 열고, 뭐야, 얀 바로 들어가네? 아니, 얀이 거침이 없네. 아까부터 알론소가 있는데. 제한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메인 오더가 얘일 순 있어. 제한 정도는 해보세요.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기다려줄 이유가 없어. 왜 그런지는 알 것 같아요. 탱커 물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그쵸? 근데 이 스킬을 안 쓰더라도 Q 스킬은 던질 수 있어요. 지금 라인이 계속 밀리잖아. 이게 사거리 때문만에 밀리는 게 아니라 알론소가 지금 밀려나고 있는 거야. 그냥 Q를 안 던지고. Q쿨 짧거든요. 삼 점 오 초예요. Q 던지고 압박해. 그냥 머리 찍어버려. 그 다음에 D를 흡수해야 될 상황이면 W를 연결을 하는 거고요. 레온이 진입을 하려고 선을 넘어. 아니면 이바가 근처까지 와서 선을 넘어. 그때 이 스킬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끊기겠지. 그러면 얀한테 쓰일 씨씨기가 본인한테 쓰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했던 아야를 지키면서 얀의 진입각을 동시에 만들어주는 플레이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본인이 앞라인에다가 Q를 던지고 압박을 해. 그러면 레녹스가, 레온이, 이바가 당신에게 스킬을 쓰겠죠. 그러면 그만큼 아야가 안전해지고 얀이 진입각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너무 뒤로 밀리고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자원을 빼주는 거지. 다만 Q 스킬만, 이 스킬을 같이 쓰는 건 아니에요. Q, 이거 W W 해. 그럼 그 다음에 후 상황 보고 레녹스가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안 빼. 그럼 죽여버리는 거고 이 스킬로. 레온이 지나치게 뒷라인으로 접근하려 그래. 그럼 레온 무는 거고, 이바가 너무 앞으로 돌출됐어. 그럼 이바를 무는 거야. 그때부터 유에프씨 시작. Q 스킬 정도는 앞으로 날려서 상대 자원을 뺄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면 좋다는 거예요. 본인한테 쓴 스킬만큼 아군한테 스킬이 안 갈 거고, 스킬이 빠졌으니까 얀이 진입각이 나오겠죠. 지금 이제 이 스킬도 레녹스한테 빠졌잖아. 이게 좀 아쉽죠? 뭐야 저기. 아오, 결속을 켜줘도 그냥 이속이 빨라가지고 레녹스 <laughs> 그냥 지역을 먹고 본인이 일선에서 견제를 안 하니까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얀이 물리고 본인이 자원을 빼줄 시도를 하면 좋아요. 아마 알론소를 보통 이원거리로 많이 하신 것 같아. 좀 수동적으로 게임하시는 거 보니까 알론소 플러스 뭐 아야에다가 뭐 나타포인이라든지 이바라든지 뭐 테오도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랑 많이 하신 플레이야. 근데 예, 제가 항상 말을 하는 게 픽창하고 로딩창, 브리핑 룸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근데 이원거리면 진짜 간단해요. 탱커 입장에서는 상대가 뭐 못하게 안전장치 역할 해주기, 우리 팀 원딜 지켜주기잖아. 근데 이렇게 원딜하고 근딜하고 갈려 이러면 탱커가 뭘 해야 되냐, 아야의 딜각을 잡아줘야 돼. 그러면서 얀의 진입각을 봐줘야 돼. 자, 지금도 상황 보면은 본인이 앞에서 해줘야 되는데 밀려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C가 있으니까 사리는 거고, 여기 시야 이렇게 보여줘서 가는 것보다는 아래로 가는 게 좀 더 나았겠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얀이 좀 급한 것도 있어. 근데 아마 답답해서 그럴 거야. 알론소가 기다려도 뭘 안 해준다는 걸 알아서 본인이 하는 겁니다. 원래 이럴 필요가 없어요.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근데 막상 교전이 열리면 잘해? 구도를 만드는 거는 잘 못하셔. 그리고 시야 체크가 좀 둔감한 것 같아요. 아까부터 보는데 부시 있잖아요. 그냥 페이스 체크로 들어가시더라고. Q 던지세요. Q cool 이거 삼 점 오 초밖에 안 됩니다. 이번에 사거리 버프도 먹었잖아요. Q로 부시 체크 꼭꼭 해주세요. 여기도 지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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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좀 더 멀리서 해도 될 것 같고요. 이거 부시 이런 것도. 자, 지금 보면은 상대가 테오도르랑 에스텔이랑, 야, 뭐 템 왜 이러냐? 근데 이쪽도 템 좋긴 해. 자, 이러면 뭘 해야 되냐? 박아. 근데 여기서 박으면 안 돼. 여기는 너무 테오도르 존이고 띠띠 스킬도 피할 수가 없으니까요. 좀 넓은 데로 이동을 하고 교전을 하는 게 좋겠죠. 지역 선택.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또 이제 얀이 해주는구나. 싸움 거니까 이제 우당탕탕 하죠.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얀이 원래 괜찮은 캐릭터인데 어쩌다 이렇게 똥키가 되었는가. 보면은 여기 씨씨티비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황인데 자꾸 몸을 담그고, 이 고주가에서 그렇고 부시 체크 안 되고. 제가 봤을 때 후반 운영이 좀 꼬이는 이유가 이거일 것 같아요. 시야 체크가 잘 안 돼. 아까랑 같은 친구들이고 해야 될 건 똑같아요. 넓은 지역에서, 일자길이 아니라 넓은 지역에서 싸움 걸기. 바로 싸움을 걸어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상대가 poking하거나 뭐 메이킹 하기 전에 빨리 걸어주는 게 좋아. 와, 얀이 이, 이게 왜 얀이 눕냐면 얀이 메이킹하는 게 아니라 알론소가 메이킹 해줘야 되거든. 근데 계속 이 구도로 가니까 결국은 사고가 나는 건데.
좋아요. 앞으로 쭉 미는 거 좋아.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나이스.
대로 설정됩니다.
좀 위험하긴 했는데 포지션이 애초에 좀 너무 뒤야.
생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에서 기습하기가 좋냐면 여기 말고 상대가 여기 근처 나왔을 때 기습하기 좋거든. 그럼 알론소가 포지션이 이쪽에 있으면 좋아. 이 라인. 야는 이쪽으로 돌겠죠. 그 상태에서 압박을 하는 거야. 너네 선 넘으면 죽여버릴 거야 하고. 상대는 결국 이 안전지대에 들어가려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밟을 수밖에 없거든. 마지막 교전도 테오도르가 있고 이번엔 얀이랑 엘레나가 있어요. 일자길을 최대한 피하는 게 좋지. 공장은 일자길이 많아서 먼저 자리를 잡는 게 좋긴 하지만 불가피하게 먼저 잡혔다면은 얀을 사이드로 보내고 본인이 적극적으로 라인 푸시를 해줘가지고 얀이 들어가기 편하게 해주는 게 좋겠죠. 돈 쓰고 가는 거 아주 좋아. 여기서 얀을 사이드로 보낼 수 있으면 좋아. 지금 여기 완전 일자길이잖아요. 여기에서 테오도르 스파크탄에다가 궁 깔리면은 얘네 들어와가지고 아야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스파크탄 피했지? 그럼 지금 이제 입장하셔야 돼요. 지금 입장에 바로 걸어. 좋아요. 좀 아쉽긴 한데, 자 볼게요. 테오도르가 스크린을 여기다 깔았으니까 스크린보다 앞으로 라인을 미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사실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Q 던진 다음에 달려서 무기 스킬로 붙어가지고 바로 머리 찍어도 되는 거고, 보니까 Q를 쓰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다른 디테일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Q를 많이 써야 돼요. Q를. 난 이거 들어간 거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 누군가는 돌파해서 테오도르가 일방적으로 poking하는 구도를 깰 필요는 있었어. 하는 김에 연계? 오케이. 그럼 이 상황에서 이 W가 필요가 없었겠지. 당황해서 킨 것 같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미 테오도르는 빠져나갔어. 테오도르는 빠져나갔고 본인은 이 스킬도 없어. 그러면 여기 있다기보다는 메인 딜러인 아야의 딜각을 잡아주러 다시 돌아갔으면 좋았겠죠. 싸움을 걸고 끝까지 밀 필요가 없어. 우리가 승리 조건이 있었죠. 첫 번째로 아야의 딜각을 잡아줄 것. 두 번째로 얀의 진입각을 만들어줄 것. 얀 진입각 만들어줬잖아. 스킬 다 썼잖아. 근데 우선순위가 지금 바뀐 거야. 얀의 딜각을 봐주는 거지. 근데 사실 얀보다 아야가 더 딜이 세거든요. 얘가 메인 딜러니까. 지진 않을 거야. 아야가 템이 너무 좋거든. 지금 이쪽에서 결속 써주니까 kiting 시작한 거 봐. 아까 그 결속 켜준 것 때문에 여기서 잠깐 kiting한 거 보이셨어요?
이렇게 해서 지게 됩니다. 일단 메모장을 좀 봐야겠는데 이게 가장 급한 것 같아요. 시야. <laughs> 부시 시야 체크. Q로 꼭 체크해주세요. 내가 봤을 때 딴 게 문제가 아니야. 이것 때문에 뒤집어진 경우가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대치 중에 Q를 많이 사용하지 않음. Q를 적 앞라인에게 던져놓고 상황 봐서 포커싱을 잡을지 자원 빼면서 이 스킬은 후상황 보고 선 넘은 탱커 응징용일 수도 있고요. 본인을 넘어서 딜러에게 가는 걸 막는 용일 수도 있고, 딜각 잰다고 너무 앞으로 나온 원딜 응징용. W나 뭐 궁극기 이거는 말 안 해도 아시는 것 같아. 그리고 삼 번 우선순위, 픽창, 로딩창, 브리핑룸에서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가면 좋아요. 아군 조합에 대한 우선순위. 아까 같은 경우에는 누구의 딜각을 잡아줄 것인지, 누구의 진입각을 열어줄 것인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치 그치 그치. 어떻게 이길 거냐고. 우리 교전 어떻게 이겨야 돼? 이 승리 공식이 안 나오면 다찌 쳐야 돼. 누구 딜각 잡아주지? 딜할 놈이 없는데? 다찌. <laughs> 이해하셨군요 여러분. 그 다음에 카운터는 누가 있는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후반에 뒤집어지는 건 시야 때문이에요. 암시야라든지 뭐 부시라든지 그런 시야 체크가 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Q를 안 써. 대치할 때도 Q를 안 써. E에 이어서 Q를 연계하시는 식으로 많이 쓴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 더, 운영할 때 꼭 시야 켜주세요. 아, 속박기절 못 참긴 하는데 Q를 먼저 던져놔도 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죠. Q를 던져놓고 이렇게 대치해. 대치하고 있다가 이렇게 대치면 또 돌아. Q를 아낄 필요가 없어요. Q 던져놓고 이렇게 상황 보고 있다가 똑같이 할 수 있어. Q를 먼저 써야 돼. 그리고 이 Q도 그냥 쓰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하고 있다가 톡! 바로 때리는 게 아니라 톡! 이게 알론소가 Q를 쓰자마자 이렇게 때려버리면 어? 알론소 스킬 빠졌다. 이 스킬 나는 씹을 게 있어. 아, 나는 피할 게 있어. 그럼 바로 들어와 버리는 거거든. 근데 봐봐요. 상대 근딜 입장에서 알론소가 Q를 던지더니 그래서 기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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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어. 이 정신이 나가 못 들어와요. 만약에 이렇게 Q를 던졌는데 아군이 이미 여기 있어. 그러면 바로 찍어버려도 되는 거야. 연계하고 바로 연계해도 돼. Q를 던졌는데 아군이 딜각이 마땅히 안 나와. 그냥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상대가 이 Q를 맞은 것만으로도 진입을 못해요. 그리고 Q를 만약에 못 맞췄어. 이러면 살짝 빼면 돼. 살짝 뺐다가 다시 Q cool 때 던지고. 어 만약에 Q를 놓쳤어. 상대 근딜이 바로 들어오려 그래. 그러면 겹쳤을 때 E를 써버려. E 쓰고 Q가 또 돌아. 그 타이밍에는 Q 던져놓고 이렇게가 가능하다고. 제가 뭐 특별한 거 했나요? 쿨감 삼십 퍼센트야. 특별한 거 안 했어. 씨씨기 지속시간이 차원이 다르다고. 이거 하나만으로 꼭 써주세요. 이거 Q 차이가 큽니다. 론소는. 아 그렇죠. 알론소 Q가 얼마나 만능인데요. 사기 스킬이라고요.